하나님 나라를 중심으로 읽는 성경, 하, 중, 성. 안녕하세요. 일산 하늘꿈입니다. 성경을 무조건 창세기부터 읽으면 많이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학자들이 주장하는 바 하나님 나라를 주제로 성경 배경의 시간 순서대로 읽어내야 합니다. 우리는 목회자, 신학자가 아니기에 핵심 주제를 중심으로 간단히 살핀 후 읽겠고요. 대신 중요한 개념은 계속 반복하겠습니다. 또 모든 말씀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이드를 잘 받아서 핵심 구절 위주로 읽는 것을 추천합니다. 말씀은 눈으로 읽어도 좋지만 직접 입으로 선포해야 합니다. 내 귀에 들려줘서 영의 말씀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고 또 선한 것을 세우는 최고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함께하는 분들의 샬롬을 기원합니다. 참고로 붙여진 번호는 교재의 페이지 번호입니다.
네, 계시록 사 장부터 오 장 천상의 이야기입니다. 어, 시점이 바뀌게 되죠. 어, 사 장의 네 생물은 피조물 전체를 대표하는 짐승입니다. 사 장, 오 장은 계시록 중심인 육 장부터 십육 장, 특히 십이, 십삼, 십사 그 천상의 장면, 예, 심판을 준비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일 장 십구 절, 네가 본 것, 이제 있는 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고. 요 세 가지죠. 그 중에 하나가 사 장, 오 장의 이야기입니다. 계시록 사 장입니다. 성부 하나님. 십일 절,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 받았나이다 하더라. 오 장 십이 절 비교해 볼게요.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들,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십일 장 십육 절 참고 말씀이죠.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예배의 참모습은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오 장입니다. 성자 하나님 일 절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인으로 봉하였더라. 예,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짜짜짜작 나오면서 자기 두루마기를 빤 자들은 복이 있다. 예, 행여 두루마리, 두루마기 헷갈리시면 안 되겠고요.
오 장 오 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여기서 사자는 ambassador가 아니라 라이언입니다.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누가 역사를 성취하시는가? 사자, 다윗의 뿌리. 예, Messianic king이라고 들었지만 실제로는 어린 양을 보죠. 즉 하나님 나라 땅의 역사는 십자가 예수님에게서 시작되었다. 십자가는 왕의 즉위식이다. 예슈아를 사자와 어린 양의 개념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자, 다윗의 뿌리는 구약적, 어린 양은 신약적 개념이 되겠고요. 오 장 구 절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히브리서 십삼 장 십이 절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계시록 일 장 오 절에서도 그의 피로 우리 죄를 음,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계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어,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 피값으로 산 것이 된 우리입니다. 오 장 구 절입니다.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 계시록 일 장 육 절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이십 장 육 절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네. 제사장이라는 시스템은 신약에서 없어진 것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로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계시록 오 장 십이 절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이것이 예배의 참 모습입니다. 계시록 육 장 이제 여섯 인들을 어, 떼지요. 마지막에 누가 서리요 하면서 이제 칠 장이 삽입되는 것이고요. 요 시스템을 잘 아셔야 됩니다. 스토리를. 네, 흰말 면류관 쓰고 있는, 다음에 붉은 말 전쟁, 검은 말 저울, 청황색 말 음부, 혹은 이제 전쟁, 큰 전쟁도 되겠고요. 시체의 색깔이 청황색이죠. 다음에 박해를 탄원하고 해, 달, 별들, 하늘의 산, 성, 음, 하늘, 산, 섬 이런 게 흔들리고, 요게 여섯 인들의 이야기죠. 여섯 인, 박수암 교수는 어, 일곱 인의 내용은 크게 나누어서 첫째 인에서 여섯째 인까지 한 그룹, 일곱째 인 한 그룹으로 나눠진다고 합니다. 첫째 인에서 여섯째 인까지는 주로 재림전의 여섯 가지 징조를 밝힌 것이고, 일곱째 인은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을 내포하고 있어 불신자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심판을 취급한 것이다 말하죠. 전자는 신자나 불신자 공통되게 취급한 것이고, 후자는 특히 하나님의 백성의 원수인 불신자의 받을 고통을 취급하고 있다. 그럼 연결되는 말씀이 계시록 육 장 십칠 절 그들의 진노의 큰 날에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그죠? 전자는 예수님의 소묵시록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마가복음 십삼 장, 누가복음 이십일 장의 배경이 되고, 후자는 출애굽기의 열재앙의 배경이 되고요. 전자는 하나님의 일반적인 심판 역사를 취급하였고, 후자는 하나님의 특수한 심판 역사를 취급한다고 합니다. 전자는 인간의 죄로 인해 오는 자연적 심판, 후자는 회개를 목적한 하나님의 직접적인 심판을 말한 것이고, 전자는 어린 양이 떼시는 거고, 후자는 천사에 의해 행해지는 것이다. 그러나 후자 역시 전자에게서 나오죠. 하나님의 직접적인 심판 역시 인간의 죄의 결과인 것입니다. 제가 많이 이렇게 따르고 있는 우리 이혜선 목사님 유튜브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복음서, 다니엘, 계시록을 묶어서 설명하시죠.
자, 여섯 번째인 후에 휴거가 온다. 그래서 진노전 휴거, 이것이 성경이 지, 지지하는 말씀이죠. 제가 말씀드렸지만 중동 짐승이라는 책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책은 시편 팔십삼 편의 전쟁을 아마겟돈 전쟁, 곡과 마곡의 전쟁으로 보면서 이슬람에서 이슬람을 주목하여 보고 있는 책입니다. 우리가 적그리스도라고 말하는 짐승도 무슬림 가운데서 나온다. 어, 이렇게 말하고 있죠. 곡은 이제 아수르 사람을 말한다. 북방왕 어, 책이 말하고 있습니다. 자, 계시록 육 장 구 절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 있다. 영혼들이라고 말하고 있네요. 계시록 구 장 사 절 그들이 이르시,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게 하시더라. 즉 다섯째 나팔까지 인침을 받은 사람은 남아있다라고 추측해 볼 수 있겠죠. 계시록 육 장 십일 절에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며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어, 아직 휴거가 안 일어났다. 볼 수 있죠. 휴거는 rapture라고 이렇게 하라빠쪼라고 그러죠. 헬라어로 들려 올라감. 휴거라는 말 자체는 성경에 안 나오지만 이렇게 여러 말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계시록 칠 장 십사 절 내가 가로되 내 주여 당신이 알리이다 하니 그가 나더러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즉 우리 믿는 자들도 환난에서 나와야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여섯 인은 메시아 왕국 전에 있을 대환란들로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바 환란들의 시작에 해당하며 끝은 아직, 안, 끝은 아직 아닌 것이다. 이런 환란들이 지나간 후에 메시아가 오시는 것입니다. 계시록 육 장 십칠 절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같은 시점 아주 중요한 겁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 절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또 같은 시점에 다른 표현 십사 장 십구 절 천사가 낫을 휘둘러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자, 계시록 십오 장 일 절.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대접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네. 자, 계시록 육 장 십칠 절, 계시록 십사 장 십 절, 계시록 십사 장 십구 절 이렇게 좀 묶어서 말씀을 보시면 어떨까? 예수아를 믿는 사람은 환난은 받지만 진노는 받지 않는다. 즉 대접은 받지 않는다. 이것이 작은 결론이 되겠습니다.